뽀삐야, 뽀삐 시원해? 엄마가 라이언 만들어줬지? 사자 만들어줬지, 사자. 아이, 시원하겠다. 몸에 상처도 있고 찐득이 붙을까봐 불안해서 엄마가 깎았어. 너무 더워하니까 잘 참았어. 오구 오구, 간식 맛있죠? 딱 간식도 먹지도 않는 찰나에 딱 잘 끝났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멋지네. 뽀삐 멋지네. 뽀삐삐 멋지네. 아이고 이쁘라. 냥냥냥. 레오의 여자친구가 이름이 뭐였지? 생각이 안 나네. 레오 여자친구 같다. 레오 여친 같아. 뽀삐야, 너. 캐캐캐 꼭꼭 씹어 먹어. 꼭꼭 씹어 먹어. 엄마 껌 줄까? 오늘은 맘마 먹지 말고 간식 먹어라. 고생했으니까 간식 줄게. 응, 맛있죠? 더 줄까? 또 줘. 뽀삐 또 먹을 거야? 대문 소리 났는데 누구 오나? 이모가 빨래 널어주러 오나? 뽀삐 일어나봐. 뽀삐야. 오, 관찰하고 있어. 관찰하고 있어. 장난꾸러기야. 장난꾸러기를 뛰게 만들어야 되는데. 오, 꼬리가 반응하는데도 반응 안 하는 척하고 있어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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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요.
오, 아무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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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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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온, 라이온 컷 찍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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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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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셔. 아쿠, 쿠, 쿠, 쿠. 카카카카. 아카카카카. 오, 팔딱팔딱 깨구리처럼 뛰어. 오, 예상을 못하게 빨리 오네. <laughs> 까꿍, 까꿍, 뽀삐 까꿍. 어, 뿌리뿌리. 뽀삐 까꿍. 또 놀고 싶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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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푹신푹신해서 서질 못하겠지? 어우. 뽀삐야. 오, 오, 고개 얼른 돌렸어. 공격당할까봐 고개 얼른 돌렸어. 라이온 친구, 레오 친구, 누가 이름 좀 가르쳐줘. 아, 검색해봐야 되겠다. 신났어.